안녕하세요. 급등의정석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첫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거나 혹은 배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프로의 길로 안내해드릴 수 있는 표지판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저희 급등의정석 런칭 기념 이벤트로 무료 체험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 아침부터 진행하면서 오늘 첫 추천 종목 바로 엔젠바이오 10% 이상 수익을 안겨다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 가능한 종목들로 추천드리고 있는 만큼 내일 당장 급등 종목 추천드릴 예정이니 아래 하단 번호로 급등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 아침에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500만원 상당의 급등의 정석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받아보신 이 엔젠바이오 갑자기 급등한 종목 어떻게 선정했나라고 궁금하신 분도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이 내용들, 이 노하우들은 전부 이 책에 담아놨으니까 꼭 받아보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첫 번째 종목 바로 진매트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진매트릭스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드릴 때는 첫 번째로, 자, 시장에서 바라보는 관점으로 진매트릭스는 어떤 종목인가, 자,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서 이런 종목들이 언제 올라가는지를 두 번째로 설명드릴 예정이고, 추가적으로 결국에는 주가는 누가 끌어올리죠? 세력이 끌어올립니다. 자, 이 세력에 대한 흐름들에 따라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목표가와 지지 라인들을 기준으로 해서 세 가지를 설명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시장에서 바라본 진매트릭스는 어떤 종목인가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사실 주식하시면서 이슈에 정말 많이 의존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슈는 결론만 말씀드리면 무용지물한 겁니다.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명분으로 작용을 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이 세 번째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 자, 바로 첫 번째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전까지 진매트릭스는 어떤 종목으로 올라갔죠? 자, 어떤 테마였죠? 치료제 백신 테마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올라갔던 이유, 백신텍의 나스닥 상장 추진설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런 테마로 올라간 게 아니라 결국에는 개별 이슈로 올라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개별 이슈로 올라간 만큼 이 개별 이슈 종목은 언제 움직이냐, 자, 이런 부분들을 꼭 기억하시면 좋은데요. 개별 이슈 종목은 언제 움직이냐면 개별 장세에서 움직이냐 한 거죠. 자, 개별 장세는 언제냐? 자, 그러면 시장이 보합권이다. 한마디로 주도 섹터가 불분명할 때 각종 테마 종목이나 개별 이슈 종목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진매트릭스 현재 시장, 즉 앞으로도 개별 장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개별 장세에 대한 흐름들, 시장 수급에 대한 부분들까지 완벽하게 설명을 드렸죠. 자, 이렇게 첫 번째 설명 드렸고요. 자, 이 첫 번째 설명한 거 안에 이 시장의 수급, 이 두 번째에 대한 부분들까지 잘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시장에서 바라보는 관점과 시장에 대한 수급까지 완벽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지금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꼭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현재 구간 이 검은 선 보이시죠? 자, 검은 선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이 다음 종목은 바로 랩지노믹스입니다. 자, 검은 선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그리고 오늘 바디텍메드까지. 자, 보시면 뭐죠? 자, 이 검은 선, 이 검은 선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자리가 바로 어디냐면 변곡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팁 드릴 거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변곡점에서는 이슈를 동반해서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자, 이 등락폭 자체도 바닥 구간에서부터 최소 40에서 50% 이상 급등하기도 하면서 마찬가지로 진매트릭스 역시나 시장 수급과 이 변곡점의 위치에서 급등하는 경우로 봤을 때 충분히 추가적인 급등이 가능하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분봉상 흐름을 보게 되면서 지지라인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앞서서 일단 주봉상 흐름 보시게 되시면 오늘 이 파란선 구간들 보이시죠? 자, 이 파란선 구간들, 이 선들이 두 개가 겹치는 구간들, 자, 여기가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아주 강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1차 목표가는요, 18,000원 먼저 체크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 18,000원 구간들을 돌파하게 되면 이 다음 선까지 보게 되면 19,000원까지 이렇게 1차와 2차 목표가 먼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설명드리기 앞서서 제가 세 번째 뭐라 말씀드렸죠? 주가는 세력이 끌어올리는 거다. 자, 세력이 끌어올리게 되면 본인들의 단가를 지켜줘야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지지라인을 꼭 체크해 두시기 바라는데요. 자, 일단은 현재 구간에서 오늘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 상한가에 도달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갭을 띄어서 상승할 가능성은 꽤나 높은데요. 자, 하지만 1%의 확률로 하락해서 시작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밑에 구간에서 지지라인 잡아드리자면 13,500원과 13,000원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주가는 세력이 끌어올립니다. 결국에는 세력은 계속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시켜야 되는데 본인들의 단가를 훼손시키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제가 짚어드린 자리가 오늘 세력의 자금들이 많이 들어왔던 구간들인 만큼 이런 구간들을 꼭 지켜줘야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잘 체크해 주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꼭 더 많이 올라가서 여러분들 수익도 많이 보고 나오셨으면 좋겠고요.
요새 시장 정말 좋죠. 자, 시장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시장이 예전만큼 올라간 만큼 종목들이 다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시고 물린 종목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진매트릭스 이렇게 설명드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슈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계신 종목 중에서 걱정되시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이런 식으로 세력의 입장과 그리고 어떻게 이 종목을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자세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통해서 종목 상담해 드릴 거니까 아래 번호로 종목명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수 단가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시장 정말 흐름 좋습니다. 자, 이런 시장 흐름에 따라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은데, 자, 문제가 뭐냐면 개별 장세라 말씀드렸죠. 자, 그만큼 수급 자체가 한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도 정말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 수급의 이동에 따라서 어떤 종목이 오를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하고 종목을 선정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런칭 기념 이벤트로 무료로 종목 추천을 드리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오늘 4월 8일 오전 9시 3분 보이시죠? 자, 보이신가요? 자, 엔젠바이오 여러분께 오늘 추천 나갔습니다. 최근 정치 테마, 가상화폐 테마 종목들이 순환매 돌면서 상승한 가운데 현재 주도 섹터가 정확하지 않는 이 개별 장세에서는 신규 테마라든지 혹은 신규 상장주들이 크게 급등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드리고 나서 오늘 바로 급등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종목들 여러분만 매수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가격대 이 구간이고, 여러분들께 추천 다 나가고 나서 저는 진입을 하다 보니까 좀 높게 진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대략 6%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잘 따라오신 분들은 10% 이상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걱정되시는 종목 있으시면 언제든지 종목 상담해 주시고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시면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진매트릭스 여기까지 설명드렸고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현대바이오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제가 현대바이오만 점프해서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 종목을 설명을 드릴 때 어떻게 또 설명을 드릴지 세 가지를 통해 설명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는 시장에서 바라본 현대바이오. 자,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바라보는 관점으로 본 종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와 동시에 설명드릴 게 최근 시장 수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세력에 대한 흐름들을 파악을 하게 되면서 기술적 분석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현대바이오에 대해서 보는데, 일단은 현재 현대바이오는 어떤 종목이죠? 테마 종목인가요? 아닙니다. 개별 장세에서 움직이는 개별 이슈 종목입니다. 자, 이 개별 이슈 종목은 언제 움직이죠? 개별 장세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개별 장세가 언제를 나타내는 건가? 이게 가장 중요하죠. 주도 섹터가 불분명할 때입니다.
삼성전자가 올라가거나 IT 섹터에서 크게 올라가거나, 한마디로 그 장세가 IT 섹터가 계속 올라간다. 그럼 주도 섹터가 IT 섹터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한마디로 이런 게 움직이지 않을 때 움직이는 게 바로 개별 이슈 종목 그리고 테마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향후 지금 다음 주까지는 계속해서 개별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대바이오 또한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 자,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설명드린 게 첫 번째와 두 번째죠. 자, 그럼 세 번째로 넘어가게 되면 최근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세력의 흐름들을 보면서 지지라인을 짚어드릴 건데요. 간단하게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설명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흐름들 많이 보셨죠? 자, 이게 바로 뭔가요? 상승 파동입니다. 자, 상승 파동하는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것, 결국에는 이 자리에는 누가 들어오는 거죠? 자, 세력이 들어오는 겁니다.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뭐죠? 세력입니다. 자, 세력은 어떻게 끌어올리죠? 돈을 써가면서 끌어올립니다. 자, 주가가 올라가는 원리가 자체가 뭐죠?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우위에 있을 때 올라간다는 거죠. 매수세가 계속 붙는다는 것, 누군가가 계속 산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돈이 투입이 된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다 보니 이런 구간에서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조정이 나오죠. 자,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는 개인들을 떨어내기 위해서, 털어내기 위해서 조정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눌림목이라는 게 생기고 뭐가 생기죠? 지지 구간이라는 게 생깁니다. 이 구간이 왜 생기냐? 세력의 단가 부분들이기 때문이에요. 결국에는 지켜줘야 되는 자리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현대바이오 또한 제가 지금부터 짚어드릴 자리 바로 48,000원입니다. 자, 48,000원, 추가적으로 47,000원까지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이런 구간들을 지켜주면 재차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현재 조정이 나온 이후부터 지금 초입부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구간에 있는 만큼 현재 세력의 단가를 지켜주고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오늘 역시나 주가를 끌어올렸을 당시에 세력의 자금들이 분명히 들어가 있고 이 단가 부분들이 지켜주면 재차 다시 급등이 가능하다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이런 구간들을 지켜주면 재차 급등이 가능한데, 자, 문제가 뭐냐면 위쪽에 물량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주봉상 흐름 보시게 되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앞서서 이 큰 흐름으로 봤을 때 강한 저항 구간으로 형성되는 구간들인데, 자, 이 파란색 라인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1차 목표가고 2차 목표가는 이 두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시해드리는 1차 목표가는 55,000원 구간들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목표가는 65,000원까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정말 단순해야 됩니다. 지지라인만, 자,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세력의 단가만 지켜주면 재차 급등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현대바이오 알기 쉽게 정말 핵심만 딱딱 설명드렸는데요. 혹시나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 첫 번째 도입부에서 보셨다시피 저희 무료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이 바로 뭐라 말씀드렸죠? 엔젠바이오였습니다. 자, 엔젠바이오 오늘 4월 8일 목요일날 그리고 오전 9시 3분에 추천드렸고요. 자, 이 종목으로 10% 이상 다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 당장 급등할 종목 미리 선점을 해놨고 저희가 내일 아침에 바로 나갈 거니까요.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이 종목 선정 방법은 저희 급등의정석 이 자료를 배포해 드릴 건데 500만원 상당의 이 자료 안에 제가 오늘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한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요. 공부하신 분들은 이 자료 꼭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추가적으로 시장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안 오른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꽤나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물리신 종목도 정말 많으실 텐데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어떻게 또 나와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 거니까 아래 번호로 걱정되시는 종목 있으시다면 종목명, 매수 단가 그리고 비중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